보좌진에 대한 갑질 의혹으로 여성가족부 장관에서 낙마한 강선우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유튜브 구독자 10만 명을 돌파했다는 영상을 뒤늦게 공개했습니다. 강 의원은 17일 오후 6시경 "이걸 지금 올린다고? 라는 제목의 유튜브 영상을 자신의 SNS 계정에 게시했는데요. 해당 영상은 강 의원의 유튜브 구독자가 10만 명을 달성해 유튜브 본사로부터 받는 실버 버튼을 소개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약 1분 30초 길이의 영상에는 구독자 10만 돌파를 축하하는 내용과 더불어 실버 버튼 공개가 늦어진 이유와 강 의원의 여가부 장관 청문회 장면이 담겼는데요. 실버 버튼을 받을 수 있는 요건은 진작 충족됐지만 이를 늦게 알린 이유는 본인의 청문회 때문이었다는 취지입니다. 타이밍이 좋지 않았다는 자막 또한 기재돼 있는데요. 당시 청문회에선 강 의원의 보좌진 갑질 의혹으로 야당의 공세가 이어진 바 있으나 강 의원은 이번 유튜브 영상에선 갑질 논란에 대해 특별한 설명을 덧붙이지는 않았습니다. 다음 장면에선 받은 지 한참 지나 이대로 둘 수 없슈, 결심했슈 등의 자막이 연달아 등장하며 실버 버튼 실물이 등장했는데요. 영상은 실버 버튼 받았으니 더 열심히 할게요. 지켜봐주세요라는 내레이션과 자막으로 끝납니다. 해당 영상은 올라온 지 15시간도 지나지 않아 댓글 130개 이상이 달렸는데요. 실버 버튼 수령을 축하하는 댓글도 다수 달렸으나 부끄러움이라는 감정이 없나, 피해자들에게 사과하라 등 갑질 논란을 언급하는 네티즌도 일부 있었습니다. 다만 국민일보에 따르면 해당 영상을 접한 국회 보좌진들을 중심으로 본인이 왜 여가부 장관에 낙마한 것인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며 강한 비판이 일고 있는데요. 보좌진 A씨는 피해자에게 해당 장면이 어떤 의미로 다가올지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며 여전히 본인이 무엇을 잘못한 건지 전혀 못했다는 방증이라고 비판했습니다. B씨는 피해자들은 앞으로 일자리를 구하기 어려울까 최대한 말을 아끼고 있다며 그런데 정작 강 의원 본인은 아무런 의식 없이 저런 영상을 올린다는 게 믿을 수 없다고 토로했습니다. 강 의원은 현 정부 첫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됐으나 보좌진들의 변기수리나 자택 쓰레기 처리를 시켰다는 갑질 의혹이 불거져 지난 7월 14일 후보직을 자진 사퇴했는데요. 그는 여가부 장관 청문회에서 본인의 갑질 의혹 등과 관련해 저로 인해 논란이 있었던 점에 대해 송구스럽게 생각한다며 그 논란 속에서 상처받았을 보좌진들에게 심심한 사과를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강 의원은 보건복지위원회를 떠나 외교통일위원회로 소관상임위원회를 옮겨 의정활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강 의원은 이재명 대통령께서 사임하신 후 공석이었던 외통위원 자리로 보임하게 됐다며 국제사회에 말을 걸고 마음을 얻는 외교에 제 진심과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한편 경찰은 보좌관 갑질 의혹 등 강 의원이 받는 의혹과 관련해 고발장 8건을 접수한 상태인데요. 나아가 지난 15일 강선우 더불어민주당 의원을 상대로 지난달 28일 첫 소환 조사를 마쳤으며 관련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